그리고 제 새로운 신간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. 바로 은혜는 성숙이다라는 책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9번째 제가 쓴 책이고요. 군포교회 와서는 2번째 쓴 책이 됩니다. 3년 전에 은혜는 눈물이다라는 제목으로 썼는데 이번엔 은혜는 성숙이다라는 제목입니다. 예영 커뮤니케이션, 벌써 이 출판사에서 5번째 책을 내게 되는데요. 책 내용은 바울을 서신 있지 않습니까? 바울이 쓴 편지 성경에 성경 수록 순대로 읽지 않고 쓰여진 순서대로 묵상한 겁니다. 연대기 순으로. 그러니까 성경에 바울 서신 제일 먼저 쓴 거하고 맨 나중에 쓴 거하고 16년간의 기간이거든요. 그 쓰여진 순서대로 읽다 보면 그 16년 동안 바울이 어떻게 영적으로 성숙했는지 그 편지를 통해서 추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쓰여진 순서 가면서 추적된 그 신학 성숙의 내용을 주제별로 엮어가지고 제가 묵상한 결과를 여기다 이제 담아 놓은 겁니다. 두 가지 목적이 있었죠. 바울 서신을 읽는데 이제는 쓰여진 순서대로 읽어보자. 연대기적 통독법. 그 다음에 그러면서 발견되는 바울의 성숙 과정을 우리의 모범으로 삼자. 이 두 가지 목적이었어요. 바울 서신을 이제는 쓰여진 순서대로 묵상하고 싶은 분들, 또 그래서 발견된 바울의 신앙 성숙을 나의 모범으로 삼고 싶으신 분들 이 책 보시면 됩니다. 추천해 주신 분들이 있는데요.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, 설교 목사님 추천하셨고, 그 지구촌 교회 원로 이동원 목사님, 온누리 교회 이재현 목사님이 추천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전 책을 쓸 때마다 이 책을 헌정을 합니다. 제가 지난번에 약속드렸죠. 제가 두 번째 책을 쓰게 되면은 군포교회 성도들에게 헌정한다. 그래서 군포교회 모든 성숙한 성도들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. 여러분들 모두를 위한 책입니다. 책을 쓰는 사람은 다 똑같아요. 소망은 하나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책을 <laughs> 읽어주고 읽고 이 책 쓸 때 목적한 바를 이루는 겁니다. 항상 책 쓸 때마다 쓰고 나면 좀 더 잘 쓸 수 있었는데 라는 아쉬움이 남지만은 이 책 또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허락하신 제 신앙적 유산, 제가 낳은 자식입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부디 이 책 통해서 바울 서신 쓰여진 순서대로 묵상해 보시고 신앙 성숙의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출판된 책이기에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렸습니다.